저는 봉사를 하면서 살고 싶어요. 근데 어디서 해야 될지. 아,
할머니, 할머니 왜 그러세요?
봉사가 하고 싶어, 봉사가.
할머니, 어, 그렇게 봉사를 찾으시더니.
너는 지금 해. 할 때 하면 할 수 있어.
할머니. 모르면 봉사 전문 기관이나 봉사 사이트를 이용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매주, 매일 아침 평생을 환경을 위해서 봉사하던 사람입니다.
와우, 대단하신데요? 구체적으로 어떤 걸 진행하셨죠?
네, 저는 어, 모든 것, 환경에 대한 모든 것들을 사랑하고 지키는 봉사활동을 평생 동안 해왔습니다.
어, 좋습니다. 그럼 증명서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?
네, 증명서라고 하면 네, 바로 이 제 가슴, 제 가슴이 이 증명서입니다.
아, 어쩌죠. 너무 고생했는데 저희는 증명서가 있는 경우에만 인정이 돼서요.
봉사활동 기록은 꼭 남기세요.
아이고, 진짜 배 아파요.
야, 세상에.
아유, 세상에.
너무 아파. 근육통이 너무 심해. 내가 이십사 시간이나 봉사활동을 했지 뭐야.
한숨도 못 잔 거야?
한숨도 못 자고 그냥 아주 그냥 노력 봉사를 너무 힘들게 했어. 하지만 나는 행복해. 왜냐면 봉사활동이 참 즐겁잖니?
음, 그래서 시간은 몇 시간 인정됐어?
<laughs> 한 이십사 시간 인정됐나?
이십사 시간? 너 어제 칠 교시 하지 않았어?
그렇지.
그럼 한 시간밖에 인정 안 돼.
어? 이게 무슨 소리야?
인정되는 봉사의 기준을 확인하세요. 오, 아, 안녕하세요. 베로나입니다. 오, 저는 봉사활동은 노래로 할 거예요. 왜냐면 노래 봉사가 인기니까. 예를 들면 양로원에 가서 기쁨의 노래를 부르겠어. 요, 아, 우,
아, 어디서 돼지 멱다는 소리가 들려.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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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 부르는데요?
뭐야? 너 뭐하냐? 갑자기 무슨, 갑자기 무슨 노래야, 노래.
아!
일도 관심 없으면서.
에이, 그냥 노래 봉사 그만둬야겠다. 난 노래를 못하니까 다 포기해야지.
봉사는 평소에 관심 있는 걸로 하세요.